냉난방 뒤 버려지는 폐열을 재활용해 에너지로 쓰는 기술이 있다면 어떨까요? 국내 한 중소기업이 개발해 상용화에 성공한 친환경 기술인데 화력발전소의 온폐열 관리 등 활용 분야가 다양합니다. 고병권 기자가 소개합니다.
8,000명의 회원이 찾는 서울의 한 구민체육센터. 30도 가까이 덮여진 수영장 물이 사용 뒤 그대로 버려지는 대신 냉방 에너지원으로 재활용됩니다. 4년 전 설치된 열 교환 펌프, 이른바 히트펌프 덕분입니다. 수영장 물이 증발과 압축, 팽창 등 펌프 안에서 다양한 상태 변화를 거쳐 영상 1도 냉수부터 80도가 넘는 뜨거운 물로 재탄생하는 겁니다. 이런 냉난방 에너지 재활용 시스템 덕분에 체육센터는 매년 1억 5천만 원 이상의 전기료를 절약할 수 있게 됐습니다.
굉장히 소음이 줄어들었어요. 그 가스 냉온수기나 보일러 같은 경우는 대화가 불편할 정도로 그렇게 소음이 컸었는데 ERS를 쓰면서 굉장히 조용해졌죠.
히트펌프가 가동되면서 기존의 냉난방기는 아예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. 국내 한 중소기업이 개발한 이 기술은 기존에 비해 효율은 70% 높이고 운전비는 50% 낮춰 3건이 특허로 출원되는 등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제약회사와 고속도로 휴게소 등 국내 6곳에 적용되고 있는데 생태계 교란과 어장 파괴를 일으키는 충남 서해안 화력발전소 온폐열 배출 문제의 해결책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지역 자치단체의 관심 또한 높은 편입니다.
발전소 온배수열을 활용한 농수산 분야에 에너지를 공급함으로써 기존 냉난방 비용 대비 최대 80% 이상의 에너지 절감이 가능합니다.
에너지 재활용 효율을 크게 높인 친환경 첨단 토종 기술이 에너지 절약의 새로운 대안이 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고병권입니다.